국내에 있는 대부분의 연습장은 일 층, 이 층, 삼 층 정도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층은 이 층입니다. 우선 삼 층은 너무 높아서 무섭고요. 그리고 너무 높아서 치는 순간 뒤로 물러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서 스윙적으로 안 좋고, 물론 그렇지 않은 연습장도 있겠지만 일 층은 내가 치는 곳과 앞이 비슷한 높이이기 때문에 필드와 비슷한 느낌이라는 장점도 있지만 오히려 그래서 공을 띄우기 위해서 퍼올리는 스윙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너무 높지도 않고 그리고 약간 내려다보는 곳에 목표를 두고 스윙할 수 있는 곳, 이 층에서 연습하는 것이 올바른 다운스윙의 각도, 공을 눌러치는 느낌을 연습하기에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이 부분은 개인차가 좀 많은 부분이겠지만 특히 골프를 배우시는 단계에서는 퍼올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층 정도에서 연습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